오늘은 제품 말고 서비스를 한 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블로그 로고가 너무 오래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새로 한 개 만들고 싶어서 로고폴리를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로고폴리는 디자인을 전공하지 않았더라도 아니면 디자인적 감각이 없더라도 예시로 제시된 디자인을 적당히 만지다 보면 멋들어진 디자인을 한 개 완성할 수 있다, 그런 로고 제작 서비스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컨셉을 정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가지 디자인 샘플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떤 업체에 쓸 것 같은 멋들어진 로고부터 시작해서 아기자기한 로고까지도 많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서비스들이 얼마나 프리셋을 많이 저장해 놓았느냐, 그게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로고폴리 경쟁력은 나쁘지 않은 듯 합니다. 로고 편집 과정에서 좀 자유도가 얼마나 좋은지, 다양한 크기와 투명도가 적용된 로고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지 그 정도 살펴보면 되겠네요. 셀프 로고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고는 하지만 자기가 직접 제작하는 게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는 친절하게 동영상으로 된 사용 설명서까지 제공하고 있으니 이걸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회원가입을 하고 로고 템플릿을 만든 다음 편집을 한 뒤 결제하고 다운로드하면 되는 간단한 방식입니다. 제공하는 파일과 적용 범위에 따라서 두 가지 플랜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9,900원짜리 고마워 플랜으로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가로 세로 500 사이즈의 PNG 파일과 가로 세로 사이즈 1000 사이즈의 PNG 파일, 개인 또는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한 저작권 허용 범위가 있고요. 디자인 상표 등록은 불가능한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본 파일 제공은 하지 않고요. 하지만 38,500원 플랜이 훌륭해 플랜을 사용하게 된다면 고마워 플랜에 사용되었던 모든 서비스와 함께 원본 파일 제공, 간판, 명함, 브로슈어, SNS 채널 범위에 제한을 두지 않고 자기가 쓰고 싶은 모든 범위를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어떤 느낌의 로고를 사용할지 한번 살펴보고 괜찮은 느낌이 드는 로고가 있다 그러면 그 로고를 기반으로 자신만의 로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병아리 캐릭터를 사용하고 있었으니까 비슷한 캐릭터가 한 개 나오면 그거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죠. 각 디자인 요소가 객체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걸 클릭해서 이동하거나 겹치거나 하는 등의 간단한 조작으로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크기 변형과 회전 같은 걸 제외한 비틀기, 왜곡 효과 그런 거는 줄 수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쉽네요. 저는 원래 분식집 타겟으로 제작된 병아리 캐릭터를 이용해서 로고를 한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금 칙칙한 분위기이기 때문에 색깔은 살짝 밝게 조정했고요. 그리고 적당한 글씨체를 사용해서 아리엘의 취미시작반, 여기서 구비된 폰트의 경우에는 전부 다 저작권 문제가 없는 폰트들로 이루어져 있네요. 그리고 슬로건을 살짝 추가해주고 배경화면이나 기타 장식 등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저는 깔끔하게 왕관 하나 씌워주고 음료 하나 준비해주고 이렇게 디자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비싼 플랜을 사용했기 때문에 가로 세로 500 사이즈의 PNG 파일과 원본 SVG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었는데요. 가로 세로 500 사이즈의 PNG 파일은 불투명 배경과 투명 배경을 둘 다 제공해주기 때문에 다양한 디자인에 마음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SVG 파일은 원본 파일로 제공이 되긴 했는데 객체 좌표를 지정하는 그런 방식이라서 그런지 제가 장식을 해놓은 게 살짝 어긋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웹 사용에만 활용할 거기 때문에 PNG 파일을 기준으로 디자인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멋진 로고를 통해서 개인 브랜딩을 하는 게 요새는 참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로고 제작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는 참 좋은 현상이죠. 저작권 관련된 문제도 여기를 이용한다면 굳이 비싼 돈 주고 디자인 외주 맡기지 말고 자기가 저렴한 가격으로 그렇게 활용하고 싶다면 로고폴리를 이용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